순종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됩니다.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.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. 이미 이십칠 장에 슬로브핫의 딸들로 인하여 여성 상속법에 관한 규례가 제시되었습니다. 본장은 그들이 타 지파의 남자와 결혼할 경우 그 기업의 소유권이 과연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문제입니다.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 그들은 반드시 그들이 속한 지파 내에서만 결혼해야 한다는 법이 제시되었습니다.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. 본래 가나안 땅은 영영히 팔지 못하며 각 지파에게 분배된 기업의 땅은 대대로 변함없이 존속되어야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땅은 여호와께서 각 지파에게 선물하신 것으로 그 땅은 곧 각 지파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확연한 증거물이었기 때문입니다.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꿈을 꾸고 미래를 계획하고 있나요? 아니면 주님께서 허용하시고 허락하신 범위 밖에서 자아를 실현하려고 하나요? 잠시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슬로브핫의 딸들의 순종이 참 멋있습니다. 저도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. 저와 주님과의 관계가 분명히 드러나는 것들을 소중하게 지키게 하옵소서. 끊어진 연이 아니라 잘 묶인 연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